산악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달에 이제 다 지나고 금년에 벌써 이십육 년째입니다. 아, 그동안에 여러 소중한 산우들 덕분에 백두대간도 끝내고 또 오늘같처럼 평화누리길도 지금 뭐 이제 금년 오월이면은 다 끝나는 큰 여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추억도 많이 만들고 인생도 아주 즐겁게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시작해서 원래 이 년까지 걸려서, 어, 강화도 초지대교에서 어, 미시령까지 왔습니다. 원래도 무사 산행하기를 바라고 나머지 남은 다섯 구간 잘 다녀서 우리가 평화누리길을, 어, 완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산악회 회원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화 누리길 서해안 강화도에서 시작해서 다시 동해안 바다가 있는 고성 앞바다에 왔습니다. 하얀 파도가 넘실거리고 파란 파도가 보입니다. 또한 갈매기들이 날고 정말 겨울바다가 경치가 좋습니다. 어, 무려 이십오 일, 즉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이십, 스물다섯 달 만에 드디어 서해 바다에서 동해 바다까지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그 민가가 있고요. 저 멀리가, 어, 우리가 내려왔던 미시령입니다. 미시령도 지났고 미시령에서 한 세 시간 걸어서 지금 고성 앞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계속 북진해서 통일전망대까지, 여기서 약 사십오 킬로미터 남은 통일전망대까지 가면은, 어, 평화누리길의 길에 대장정이 끝납니다. 사람이 걷는 것이 정말 무섭습니다. 어, 한 발 한 발 걸으면, 걸었는데 하루에 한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걸으니까 무려 지금 서해에서 동해까지 걸어온 코스까지를 마감했습니다. 오늘 같이 수고하신, 어, 회원들에게도, 어, 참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이정 출판사의 심재진 기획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패러다임 출판사에서 나온 여행 중에 인문학을 만나다라는 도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도서는 몽골과 바이칼을 여행한 여행기입니다. 이인숙 선생님은 프랑스에서 프랑스 문학을 공부하시고 귀국해서 국문학을 또 공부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역사와 미술에 대한 관심을 갖고 연구하고 계십니다.
정기적으로 여행을 좋아하셔서 다니시다가 몽골과 바이칼을 여행하는 중에 틈틈이 메모하신 것들을 어떤 사진 찍었던 것을 모아서 이렇게 책을 냈습니다. 이 책의 가장 특징으로 보면 음, 몽골과 몽골의 광활함과 그리고 바이칼 호수죠. 어, 바다 같은 바이칼, 거대한 바이칼 호수의 느낌들을 담았는데요. 저자 선생님은 몽골과 바이칼을 이야기를 들으면, 이 두 단어를 들으면 어, 굉장히 여행에 관한 어떤 꿈을 꾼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마도 이건 비단 저자 선생님만이 느끼는 게 아니라 여행을 좋아하는 혹은 몽골이나 바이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그런 환상이 있는 듯합니다. 이 책의 좀 특징으로 보면요. 음, 저자 선생님이 사진도 찍고 글을 썼지만 이 책 한 권으로 그 몽골의 광활함과 바다 같은 큰 호수인 바이칼을 담기에는 역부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행에 대한 답답한 마음, 여행을 가고 싶어하는 마음들을 조그나마 해소를 시키면 어떨까 하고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 도서의, 이 도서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여행기 곳곳에 여행 속 인문학이라는 코너를 마련해서 여행기에 따른 인문학적인 정보 혹은 교양적인 지식을 실어 읽는데 지루함을 없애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몽골에 있는 이태준 열사의 공원 근처에는요, 우리나라 독립투사 단체로서 유명한 신민회에 관련된 정보들을 읽을거리로 담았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가장 큰 음, 궁금하거나 웃었던 부분은요, 지금 여러분 사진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게 어, 바이칼호 근처의 호텔입니다. 여, 우리나라 거의 여인숙 혹은 뭐 그보다 더 안 좋은 단계의 숙박업인데요. 여기는 호텔이라고 부르고 여행객들이 여기서 묵곤 합니다. 그만큼 바이칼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대도시도 아니고, 그다음 우리가 생각하는 시골에 있는 숙박업이 좀 잘 정비된 게 아니고, 아니어서 좀, 어, 관광지로 유명한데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이 좀 깜짝 놀랐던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책 표지에 있는 글귀를 읽어드리고 이 책에 대한 소개를 마치려고 합니다. 해외여행이 생활의 한 부분인 것처럼 일상화된 지금도 몽골이나 바이칼이라는 이름은 아직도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 이름만 들어도 누군가에게 꿈을 꾸게 하는 곳들이 있다. 라고 저자 선생님은 생각하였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